안녕하세요, 벨라입니다. 아침에 아이 셋 등교하고요. 남편 출근하고 나면 집안일을 또 후딱 해야 하는데요. 제 일도 해야 하니까 하루가 정말 빨리 가요. 집안일 하면 또 청소, 빨래, 설거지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화장실 청소가 가장 힘들어요. 특히 화장실 변기 물때 때문에 고무장갑을 끼고 손을 집어넣고 솔질을 좀 해야 깔끔해지니까 하기 싫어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예전엔 파란물 나오는 세정제를 사용해 보기도 했고 또 향기가 오래 간다는 또 그런 세정제를 사용해 보기도 했는데요. 오래 가지도 않고 향기가 또 강하니까 오히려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그런데 이번에 수돗물로만 살균이 된다는 변기 자동 살균기를 사용해 봤는데요. 너무 좋은 거예요. 오늘은 변기 자동 살균기 퐁고바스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퐁고바스 구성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퐁고바스는 퐁고바스 본체와 전원 어댑터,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구성은 아주 간단합니다. 퐁고바스 설치 방법은요. 퐁고바스 설치 전에 변기 내 묵은 때를 깨끗이 청소해 주세요. 저수조 안에 평평한 곳에 본체를 기울어지지 않게 잘 놓아주고요. 퐁고바스는 무게추가 내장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수조 안에 안정적으로 고정할 수 있습니다. 본체에 연결된 USB 케이블을 전원 공급기에 연결해주고요. 콘센트에 연결하고 알림 표시등에 백색 LED가 점등되는지 확인해주세요. 알림 표시등이 5초 간격으로 파란색, 백색으로 점멸하며 초기 테스트를 하는데요. 알림 표시등에 파란색 LED가 점등되면 본체에 살균수가 생성됩니다. 퐁고바스가 아기 주먹만 해서 생각보다 작아요. 저도 화장실 청소하다 보면 세정제를 사용했는데요. 세정제에 합성 계면 활성제, 소포제, 점도 조절제, 합성 색소, 향료 이런 거 화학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다 보니까 청소하다 보면 눈물이 날 때도 있고 피부에 닿으면 제 살에서 세정제 냄새도 나고 찜찜해서 몇 번을 닦아내야 안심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화학성분 세정제를 사용하게 되면 면역력이 약한 아이들이 걱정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제는 화학성분이 들어간 세정제 없이 수돗물로만 살균수를 생성하는 퐁고바스가 있어서 저도 청소가 편해 좋고 사용하는 아이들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좋아요.
퐁고바스는 전기분해를 통해 염소를 치아염소산으로 변환시키고 살균수 생성 과정에서 세균과 결합하여 99.9% 살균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찌꺼기가 남지 않고요. 순수한 수돗물로만 살균수를 만들어 물이 투명해요. 변기 속 수백만 마리의 대장균, 녹농균, 그 다음에 황색포도상구균, 폐렴균, 칸디다균을 99.9% 제거해준다고 하는데요. 이런 곰팡이들은 알러지, 피부염 등의 각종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데 변기 속에서 주기적으로 생기던 곰팡이균, 핑크색 물때의 생성을 방지하고 예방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기를 사용하다 보면 냄새도 나잖아요. 화장실 냄새 원인의 대표적인 트리메틸아민, 황화수소, 암모니아, 메틸메르캅탄을 최대 87.5% 감소시켰다고 하고요. 오랜 연구기간 단독 기술력으로 특허 30여 개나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염소 농도가 낮아지고 세균 번식이 활발해지는데요. 살균수 작동이 균일하면 온도가 높아지는 여름철에 물때, 곰팡이 균이 생기는 문제가 발생하는데 퐁고바스만의 기술력으로 스마트 온도 센서를 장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수온에 따라서 살균 횟수를 조절해준다고 해요. 퐁고바스 변기 자동 살균기는 KC 인증을 통해서 99.9% 살균력을 인증받았고요. 방수 8등급으로 인증 획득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집 일주일 전 화장실 비교 한번 해볼까요? 일주일 정도 청소를 안 해도 이렇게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어요. 일주일 정도 지나면 시커먼 곰팡이 때와 핑크색 물때도 좀 보여야 하는데 그런 게 없어요. 요게 또 매일 이렇게 코드를 꽂아놓고 사용하다 보니까 전기요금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려요. 1와트로 전기요금은 한 달 내내 사용해도 100원 미만으로 나온다고 하니까 자판기 커피 요금만큼도 안 나와요. 편하게 쓰셔도 될 것 같죠? 그런데 요 퐁고바스를 사용한다고 해서 유해균을 다 없애는 건 힘들 것 같긴 한데요. 화장실 변기 물 내릴 때 변기 속 유해균이 튀어오른다는 이야기 들어보셨죠? 이 유해균들이 최대 6m까지 튀어오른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가족은 항상 물 내릴 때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고 있는데요. 변기 뚜껑을 닫지 않고 물을 내리게 되면 우리가 사용하는 칫솔이나 수건까지 세균으로 오염될 수 있다고 해요. 변기 사용 후에 변기 뚜껑을 닫고 물을 내리는 습관 하나만으로 유해균을 잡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꼭 습관화해야겠습니다.
요 퐁고바스는 동상이몽, 돌싱포맨, 좋은아침 프로에도 자주 나와서 저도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지저분한 변기 청소 저처럼 하기 싫으신 분, 그 다음에 면역력이 약한 아이를 키우시는 분, 변기 냄새가 심하게 나는 집에 사시는 분, 변기를 깨끗하게 유지하고 싶은데 곰팡이 때가 자주 생겨서 고민이신 분, 센스 있는 집들이 선물로 이 퐁고바스 요거 요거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이 퐁고바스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